이번 장에서는 펄스폭 변조 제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SP8266에서 아날로그 출력에 대한 것을 지원하는 PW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이 PWM에 대한 것을 제어하기 위해서 펄스폭에 대한 duty 설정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이해하고요. 이 PWM을 사용해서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과정, 그리고 웹페이지를 통해서 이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페이지의 구성에 대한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트 1에서 ESP8266의 PWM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고 파트 2에서 웹서버의 웹페이지를 슬라이더에 대한 부분을 추가하고 서보모터 제어에 대한 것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트 1 PWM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SP8266에 있는 데이터에 대한 것을 레지스터에 있는 값을 읽어서 아날로그의 전압으로 변환해주는 DAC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아날로그 출력을 지원하기 위해서 DAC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DAC의 데이터를 우리가 아날로그 값을 디지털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ESP8266에서는 10비트 데이터를 이제 아날로그 값을 디지털 값으로 변환할 때 해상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0에서 1023까지의 범위 안에서 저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었었는데 이것을 이제 또 실제 아날로그 값에 대한 것들로 이제 투영시키기 위해서 0에서 3.3V 사이에 대응되도록 요 이제 디지털 값을 아날로그 값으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 정확한 이제 출력에 대한 것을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유사한 그 전압에 대한 평균 값을 출력할 수 있게끔 이 duty 비를 조정해서 평균 이제 일정한 값을 디지털 값으로 아날로그 값에 대한 것을 범위를 이 PWM을 조정해서 아날로그 값을 출력하는 것처럼 효과를 내주는 방법을 사용해서 DAC 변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압의 비율을 그 해당하는 분해능에 맞게 출력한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전압에 대한 것을 PWM을 사용해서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duty 비를 high, low의 비율을 가지고 그 평균 전압에 대한 것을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서는 분해능을 이 아날로그 출력에 대한 것을 최소값 0, 최대값 255를 가지고 이 duty 비를 설정을 했습니다. 100일 때는 255 값을 입력해서 100% 출력이 가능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0%일 때는 이와 같이 출력 펄스가 low로 출력만 되는 그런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출력 전압은 0에서 5V라고 가정을 하고 출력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25%만 high, 나머지 75%가 low인 비율을 갖는 이 duty cycle을 가지고 있는 이제 펄스가 내보내진다라고 하면 요것을 이제 요 high 부분을 펴보면 이와 같이 25% 범위 내에서 전압을 출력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출력 5V의 출력을 가정하고 있으면 25%면 1.25V가 출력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 이제 duty 값이 127이고 50% 정도의 출력이 가능하다라고 출력이 되고 있다고 보면 이 부분을 떼서 여기에 출력이 되고 있다라고 보면 50%의 전압이 출력이 돼서 2.25V, 2.5V죠. 2.5V가 출력이 되는 이제 상황에 대한 것을 이 펄스에 대한 것으로 평균 전압 2.5V가 출력이 되고요. 75% 비율이 이제 duty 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75% 정도의 전압을 이제 출력하는 거죠. 5V의 최대 전압 5V의 75%이면 3.75V 이 정도의 전압을 가지고 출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100% 이제 이 펄스 내내 이제 100%의 출력을 갖게 되는 255 값을 가지고 출력을 하게 되면 5V의 전압이 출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펄스를 출력하면서 평균 전압이 출력이 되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갖게 함으로 인해서 아날로그 출력이 되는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우리가 해서 디지털을 아날로그 값으로 변환해서 해당하는 회로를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duty B에 대한 것을 좀 더 살펴보면 이 high인 상태 그리고 low인 상태 요 하나의 주기가 T의 주기를 갖고 있을 때, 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T라고 하는 게 0.2초의 주기를 가지고 있는데 TH와 TL이 0.1씩 50%는 high, 50%인 low를 갖는 이런 이제 펄스를 계속 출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duty B는 이제 그 주기분의 이제 TH라고 해서 곱하기 100 하면 50%의 duty B를 갖는 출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0%를 적용해서 내가 이제 평균 전력을 얼마큼 출력하는지를 계산하기 위해서 내가 3V maximum 출력을 갖는 부분에다가 그 펄스를 duty B 50%로 출력하고 있다 라고 보면 예, 3V의 50% 해서 평균 전압은 1.5V의 출력을 갖는다라고 계산해서 이 PWM을 사용하시면 내가 어느 정도의 출력에 대한 것을 디지털 값을 어떻게 변환해서 출력이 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ESP8266에서 PWM에 대한 출력 함수를 지원하는 라이브러리인 Analog Write를 살펴보면 Analog Write는 이렇게 핀, 어떤 핀을 사용할지에 대한 GPIO 번호, 그리고 그 해당하는 값을 입력해야 되는데 값의 범위는 0에서 255의 범위이고요. PWM은 16번 리셋에 관련된 핀을 제외하고 0에서 15번 핀까지를 우리가 아날로그에 대한 것을 출력할 수 있는 핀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PWM에 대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ESP8266에 이와 같이 회로를 구성해서 빛의 밝기에 대한 것을 PWM을 활용해서 제어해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SP8266의 회로 연결에 대한 것을 먼저 8번 핀에다가 하게 되면 실제로는 GPIO 0번이 됩니다. 그래서 LED를 0번에 이렇게 연결했다라고 핀을 정의를 하고요. 그리고 duty cycle을 0에서 255 사이에 대한 값을 우리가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for문을 써서 계속 변화해서 0에서 200 255까지, 254까지 계속 증가시키는 그런 동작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duty 값을 analog write에 여기 핀은 이미 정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duty 부분만 해당하는 값으로 바꿔가면서 LED의 밝기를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LED 핀에 대한 것은 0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analog write에 대한 것은 이제 핀에 대한 것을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핀에 대한 출력이 입력 이 부분은 핀이 설정되어져 있는 곳으로 duty BN 설정, duty B를 0에서 254까지 계속 변경하면서 출력을 하면 되겠죠. 예, 그런데 너무 빨리 변하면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delay라고 하는 것을 주었고요. 그리고 LED의 밝기에 대한 것을 밝기에 대한 이제 평균 전압에 대한 것을 0에서 점점 점점 이제 5V 요 analog write를 가지고 3.3V에 대한 것을 이렇게 계속 평균 전압을 올리면서 밝기가 점점 점점 밝아지는 그런 상황에 대한 것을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네, 웹페이지 프로젝트로 이 웹 화면에 슬라이더를 추가하고 이 슬라이더 값을 받아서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웹서버에 웹페이지를 만들고 슬라이더를 사용해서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슬라이더에 대한 것을 HTML 구문으로 완성을 하고 이 안에 이제 PWM에서 사용하는 duty 값을 비율에 대한 것을 변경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서보 모터를 활용해서 서보 모터의 값으로 전달하면 이제 우리가 제어하려고 하는 페이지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예, 웹 서버에서 슬라이더를 사용해서 서보 제어를 위한 회로 구성은 아래와 같이 하겠습니다. 예, 아까 우리가 LED를 연결해서 했던 포트 D8번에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원 연결에 대한 것을 VCC ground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네, ESP8266의 웹서버에 올라갈 페이지입니다. 네, 여기서는 header 부분 그리고 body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예, body에는 이렇게 ESP826 서보 컨트롤이라고 하는 용어가 H2, 예, 좀 큰 크기로 글자가 출력이 되도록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slider가 지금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Slider가 변경되는 부분은 0에서 255의 값을 가지고 있고 그 움직이는 범위는 1씩 증가하도록 1씩 움직이는 값을 우리가 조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제 현재 값은 뭐 없는 상태로 설정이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이 slider로 움직이게 되면 그 값이 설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조정을 하게 되면 update slider라고 하는 것이 호출이 되고 이 update slider라고 하는 것은 이 밑에 있는 스크립트, 이 스크립트 안에 기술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동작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 안에서 이 web document 안에 있는 id가 PWM slider의 value, 이 value 값이죠. 설정 현재는 255 값이 옮겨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255 값이라고 하는 게 여기 저장이 되고 이 저장된 값은 이 slider의 내부 이 slider value라고 하는 곳 안에 이제 기술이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slider value 안에는 그 해당하는 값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slider value는 요 밑에 있네요. Slider value에 대한 것들은 여기를 업데이트하게 돼서 여기에 255가 쓰여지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해당하는 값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웹 서비스를 요청을 하게 됩니다. 웹 서버에 이 slider라고 하는 path를 가지고 있는 부분의 value는 여기 슬라이드에 설정되어져 있는 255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럼 요 밑에 부분을 처리하는 로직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페이지에서 전달한 slider라고 하는 path에 대한 것을 처리하기 위해서 웹서버를 구성을 하는 부분이고요. 이전에서도 했었던 것처럼 이 웹서버를 구성을 하기 위해서 웹 연결을 위한 패스워드 ID 설정하고요. 그리고 출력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slider에 대한 것을 path에서 받은 전달된 값을 처리하기 위한 이제 파라미터 input에 대한 것을 먼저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async web server 패키지를 사용해서 웹서버를 구성을 85포트로 하겠다고 instance를 만든 상태입니다. 네, 이 부분은 우리가 아까 보았던 HTML 태그 부분인데요. 이 HTML 태그 부분을 웹서버에서 출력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열 배열에다가 담는 작업을 이렇게 여기까지겠네요. 여기까지 추가해서 우리가 웹페이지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타이틀 그리고 body 안에 ESP8266 서버 컨트롤이라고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것처럼 255 값을 가지고 있는 여기 range bar 이렇게 있는 거 추가했고, 여기서는 slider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요청할 수 있게끔 해당하는 구문을 추가한 스크립트가 작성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Root path에 대한 것을 호출하게 되면 slide value를 여기 있는 대문자 slide value를 slide value로 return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이제 아날로그에 대한 값을 우리가 출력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까 ID 패스워드에 대한 부분을 이제 가져다 사용하는 부분이 됩니다. Root path에 대한 것을 호출하게 되면 이 부분이 동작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slider value라고 하는 값이 호출이 되면 이 부분이 이제 동작을 여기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index.html에 있는 값을 출력하기 전에 slider value라고 하는 부분이 업데이트 되고, index.html이 요 path를 호출한 클라이언트에게 여기 request send라고 하는 명령을 통해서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get 명령을 통해서 slider value 어떤 input value가 이제 호출이 되면 여기서는 이제 slider라고 하는 path를 인식하고, 그리고 get 명령을 통해서 이제 전달이 되어 이 path가 전달이 되어 오면 이제 request를 통해서 해당하는 내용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이 중간 과정에서 우리가 analog write를 사용해서 위에서 전달되어 온 값, 아까 parameter input이라고 하는 값에 대한 것을 value라고 우리가 받았는데, 이 value라고 하는 값에 대한 것을 slider value에 대한 것을 받아와서 요 input 메시지에 저장을 하고, 이 input 메시지에 대한 것을 slider value라고 하는 곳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slider value의 값을 analog write 정수로 변환해서 analog write로 해서 출력 해주는 그런 동작을 취하고 다시 input value는 초기화 해주는 동작을 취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빈 페이지와 root 페이지의 요청과 slider path에 대한 것을 처리하는 로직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analog write에 대한 것을 지원하기 위한 PWM에 대한 개념을 학습을 했고요. 그리고 PWM을 변경하면서 LED의 밝기가 조절되는 부분을 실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웹페이지에 slider를 추가해서 웹페이지를 구성하고 이 웹페이지에 대한 것이 조정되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ESP8266의 내부에 있는 그 웹페이지 path에 대한 처리 과정에서 호출되는 get 명령을 통해서 서보 모터의 제어 과정을 실습을 했습니다.